나오면은
에어팟.
응.
그리고 이 귀여운 인어공주 레고. 차키.
응.
겨울에 무조건 필요함. 이거는 맥 팩트.
응. 응.
근데 요즘 화장을 안 해서 잘 안 씀.
응. 응.
인공 눈물들. 빛.
응.
바이오더마 립밤.
립밤? 응.
<laughs> 거울.
응.
손거울 종이.
응.
처방받은 약.
응.
USB. 최애템은 흰둥이의 문을 열 수 있는 차키.
응.
요즘에 돈을 너무 많이 만지다 보니까 손이 굉장히 건조해.
응. 응.
돈을 만져서 이렇게 약간 이게 일어나.
응. 응.
비자, 싱글 비자가 9만 원.
응.
9만 원인데 상업 서류가 19만 원. 응?
뭐야? 이제 그래서 그냥 시코르에서 충동 구매.
그치? 그린 tea. 아, very Asian하네.
어디? 쿠팡에서 했던 거 받은 거 아직도 쓰고 있어.
보다. 네. 아, fresh.
My favorite flavor?
렌즈를 갖고 다니는 사람 처음 봤어.
왜냐하면 가끔씩 택시 타고 올 때 택시에서 자기 때문에 눈 뜨면 <laughs> 굉장히 건조해서 렌즈가 뚝 빠지기 때문에 <laughs> 근데 립을 가지고 다니고 이건 이렇게 이런 pencil 타입이어서
오. 아. <laughs> 아.
밴드? 내가 여태까지 많은 브러쉬를 써봤지만 진짜 제일 좋은 브러쉬.
아니, 근데 자스민 씨 화장한 모습을 별로 본 적이 없어서.
세트로 구매를 해서 이렇게 같이 늘 갖고 다니는 건데 솔직히 전혀 이 브러쉬는 기대 안 했는데 너무 좋아서 그냥 만약의 경우를 늘 대비해서 항상 갖고 다니는 거고 갑자기 약속이 잡혔을 때 그리고 lip liner 할 때 이렇게 이쪽으로 보브로인데 급하게 산 거.
오케이. 아. <laughs> 페이트.
그 면봉은 그래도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 혹시나 제가 좀 뾰루지를 가만히 못 두는 타입이라서 이거는 항상 두고요. 수분크림이에요.
오케이. 아, 정말 대단하시네요.
아무튼 네, 여기까지네요. 최애는 립밤이 진짜 필수예요.
왜요? 좋다.
체리, 세리스?
사벡 치즈?
아니, 체리 립밤.
세리스, 오케이.
오케이. 컨텐츠 나왔어, 이제. 네, 됐습니다.
شكرا. 왜?
어, 그쵸.
왜?